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 분명한 한 이슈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표현이겠죠. 그러나 오늘 본문 안에는 그 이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에 5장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다양한 이야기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19절부터 21절의 말씀을 보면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그 외에도 다양한 분쟁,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다양한 공동체 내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가 될 수 있는 이슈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모든 것들 중에 아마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들도 성도들과의 관계 안에서 그리고 내 자신도 이런 부분들과 이렇게 저렇게 얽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바울이 언급한 이 6장의 내용은 그 사안이 무엇인지를 콕 찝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울이 이 부분이 드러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처신을 하고 행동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보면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령한 너희는 어떠한 마음으로 이것을 다뤄야 된다고요? 온유한 심령. 여러분, 오늘 바울은 이것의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다루는가에 대한 것을 강조할 때 그 문제를 다루는 사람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신령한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이슈이지만 그것을 다루는 사람이 누구이냐에 따라서 그것을 다루는 방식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자녀가, 한 아이가 큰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그래서 경찰도 출동하고 이제 이 문제를 좀 크게 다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경찰관이 그 아이의 사건과 사고를 다루는 방식과 사고를 친 그 아이를 다루는 방식이 부모와 동일할까요? 다를까요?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론 각각 다뤄야 될 영역은 있는 것이죠. 경찰은 경찰이 해야 될 일이 있지만 또한 그 정체성이 부모라고 한다면 그 사고가 터졌을 때 부모라고 하는 정체성 속에서 그 상황 속에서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면 동일한 사건이지만 그것을 다루는 방식이 정말 다릅니다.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동일한 사건이지만 그 문제를 다룰 때 풀어나가는 방식을 보면요, 정말 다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바울도 오늘 이 본문을 다룰 때에 징벌의 목적이 최종적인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이 문제를 통하여서 회복하는 것이 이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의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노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온유한 마음으로 이 문제를 다룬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요? 2절의 말씀에 보면 그것이 바로 짐을 서로 지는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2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짐을 서로 진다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의 이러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문제들이 벌어졌을 때 그 문제에 내가 빠지고 싶죠. 아, 저 문제에 내가 관여를 하면 마음도 써야 되고 때로는 감정과 시간과 다양한 이슈에 휘말릴 수 있는 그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그 문제들을 바라보고도 우리는 그냥 외면해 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공동체가 잘못되어져 가는 그 상황 가운데 그것을 방관해 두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공동체의 질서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문제를 다루어야 한다라는 점에서 서로 짐을 지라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서로 짐을 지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그것이 그냥 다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징벌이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회복이 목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뭘까요? 바로 신령한 너희는, 그리고 온유한 심령으로.
온유한 심령으로 문제를 다뤄야 이 부분들이 해결의 방향, 회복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의 최종의 결과가 뭘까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의 법은 결국 남들을 징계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초대하여 부활을 통하여 그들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의 최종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않고 서로의 짐을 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3절부터 5절의 말씀을 보면 스스로 된 줄로 생각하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자기의 일을 살피면 자기에게 있어도 라고 하는 이 말이 뭘까요? 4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들이 있는 거예요. 그 기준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관여하고 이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 기준들을 자기에게 먼저 적용해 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심판관처럼 자기는 쏙 빼고 남들에게만 그 기준과 잣대를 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잘 살펴보니까, 아, 그래도 최소한 내가 이 부분을 가지고 잘 살아간다면 너에게만 그것을 스스로만 뿌듯하게 여기라. 그러나 남에게는 그것을 뭐 말할 필요는 있다. 그런 말할 그런 것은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볼 때 자기 자신을 먼저 살피고 이 문제를 신중하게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5절의 말씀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진다는 말이 뭘까요? 자기의 이슈를 스스로 먼저 다뤄야 된다는 것이죠. 각각 스스로 자기의 이 짐을 다루고 자기의 내면과 자기 안에도 이런 일이 있지는 않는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서로 짐을 지어 나가는 바로 그러한 공동체. 그런데 서로 짐을 질 때에도 그리스도의 온유한 심령으로 이 문제를 다뤄야 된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중심에 뭐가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바울은 정말 공동체를 사랑하고 공동체 형제와 자매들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서 온전한 교회로서 서로 연합되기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바울은 이 세밀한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에도 우리가 볼 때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이 언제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 마음 가운데 스스로 내 자신을 살피고 또한 그들과 함께 온유한 심령으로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려고 할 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6절의 말씀을 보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7절과 8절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7절과 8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 가르침을 받는 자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것이 성경 공부하시는 아니면 말씀을 나눠주는 분들한테 뭐 맛있는 거 사주십시오, 뭐 이런 <laughs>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가만히 7절과 8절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심는다라고 하는 것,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거두고, 그리고 정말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과 교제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열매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 말의 행간의 의미는 뭘까요? 그에게 맛있는 밥 사주십시오, 좋은 거 해주십시오. 물론 그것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들과 좋은 영적인 교제의 관계가 형성됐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내가 사모하기 때문에, 정말 진리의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들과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고, 그들과 함께 하다 보면 우정이 쌓일 수밖에 없고, 그들로부터 선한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내가 지난 삶을 돌아보건대 내가 어떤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어떤 사람들과 마음을 더 많이 쏟았는가를 가만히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신령한 것을 도모하고 영적인 것을 도모하고 정말 우리도 부족하지만 어떤 것이 정말 진리를 추구하는 삶인가, 이 진리와 가치를 쫓아서 고민하고 씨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사람들 가운데 앞에 열거되어졌던 시기하고 당짓는 것들과 앞에 5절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죠. 음행하는 것과 원수, 분쟁, 시기, 분열, 이기, 투기, 방탕함.
여러분, 이런 이슈들을 중심으로 사람들과 막 그런 이야기들로만 중심으로 사람을 미워하고 또 사람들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에만 중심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 육적인 것을 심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문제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세상에 공동체 안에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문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짐을 지라 이야기하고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하기 때문에 스스로 짐을 지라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이 문제를 다룰 때 온유한 마음으로 다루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중심에 정말 내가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가치를 위해서 내 내적 동기가 움직이고 있는지를 가만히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하라라는 이 말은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내 마음과 시간과 많은 것을 무엇을 위해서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위해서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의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공동체 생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이제 신앙인들과 함께 아침도 같이 먹고 저녁도 먹고 막 하면서 같이 큐티도 하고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그때 같이 공동체 생활을 했던 사람들과 1대1 양육도 하고 또 서로 성경도 공부도 가르치고 같이 운동도 하고 식사도 하고. 그런데 그 모임이 제가 뒤돌아보건대 좋았던 것은 그들을 통해서 엄청난 뭐 신학적인 막 이런 것들 물론 어느 정도 도움이 됐지만 진리를 위해서 마음을 모으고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다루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문제를 해석하려고 하고 또 힘든 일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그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해주고 그것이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없는 것이 이상하죠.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들을 나는 정말 신령한 사람처럼 다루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그 사람들을 그냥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그냥 내쳐버리거나 그냥 그 사람들을 배제하거나 그냥 무리를 짓거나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은 결국 내가 스스로 신령한 사람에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이 문제들 서로 짐을 진다라는 것은 진리 안에서 이 문제를 다루려고 하나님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실까? 예수 그리스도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실까라는 것을 고민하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신령한 사람이고 그 신령한 사람들은 서로서로 모일 수밖에 없고 가르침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것을 통하여 성령의 열매를 맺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9절에 10절의 말씀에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며 때가 이르매 거두리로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영적인 교제를 하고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사모하는 이 사람들, 여러분, 이 사람들과 함께 하게 되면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 가정 가운데 사람이 다 100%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성장하고 따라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저도 이전에 청년 사역을 할 때 일주일에 정말 많을 때는 5명을 1대1 양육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금 정말 만나서 교제하고 그냥 성경 지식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고민도 듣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식사도 하고 같이 시간도 보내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때로는 잘 따라오는 사람도 있지만 때로는 믿음에서 넘어지는 형제와 자매들도 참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나고 돌아보면 그 기다려주고 관계를 계속 맺었을 때 떨어져 나갔던 친구도 또 나중에 찾아와서 또 다시 신앙을 회복하는 모습을 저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볼 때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모습도 봤어요. 누군가 나를 또 기다려주고 품어줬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그것이 부모님일 수도 있고 또 대학 청년 때 나를 품어줬던 분들, 그리고 믿음의 동료들도 나를 그렇게 기다려줬기 때문에 그들도 낙심하지 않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법을 성취하기 위해 온유한 마음으로 기다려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 문제를 지고 서로 짐을 지고 그 자신도 자신의 짐을 지며 함께 그렇게 얽히고 설켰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로 얽히고 설켜 더욱더 든든히 서나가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인도하셨듯이 우리가 서로가 짐을 지고 온유한 마음으로, 그리고 내가 지어야 될 짐을 지고 하나님 앞에 서로 성장하고 성숙하여 아름다운 교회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는 저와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이 아침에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을 돌아보건대 나를 기다려주고 또 나를 품어주고 또 때로는 연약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기에 또한 우리가 여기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하셨듯이 우리도 다른 이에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서로가 짐을 지고 또 스스로 짐을 지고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고 믿음의 사람들과 좋은 것을 나누고 말씀을 나눈 사람과 그 좋은 것을 나눌 때에 서로 안에서 신령한 사람들로 성장해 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